안녕하십니까. 수학의 오메가 저자 이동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항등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곱셈에 대한 항등원을 이용해서 영의 영제곱이 일이 된다는 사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을 두 수의 곱으로 분해해 보겠습니다. 덧셈에서 영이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로 분해가 되듯이 곱셈에서 영은 일 플러스 s 곱하기 일 마이너스 s로 분해가 됩니다. 이때 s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아닌 쌍곡 벡터로서 s제곱은 일이 됩니다. 일 플러스 s와 일 마이너스 s와 같은 수는 특수한 쌍곡각수들입니다. 쌍곡각수는 hyperbolic 사인과 hyperbolic 코사인이 사용되는 공간에서의 수입니다. 이 쌍곡 공간에서의 쌍곡각수는 사칙 연산이 모두 가능하지만 특수한 쌍곡각수들은 영과 마찬가지로 나눗셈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덧셈, 뺄셈, 곱셈은 가능합니다. 이러한 수들이 영이 아니라는 것은 쌍곡 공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의 영제곱은 일 플러스 s 곱하기 일 마이너스 s의 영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 플러스 s의 영제곱과 일 마이너스 s의 영제곱이 되고 각각의 결과는 일이기 때문에 영의 영제곱의 결과는 일이 됩니다. 쌍곡각수 관련 내용은 제 채널에 있는 쌍곡각수 관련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지수가 영과 자연수일 때 형식적 이항 정리는 항상 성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식적 이항 정리를 사용하면 영의 영제곱은 일이 됩니다. 원래 형식적 이항 정리에서는 일을 제외한 항의 크기를 일보다 작을 때로 제한했지만 지수가 영과 자연수가 아니더라도 크기가 일인 실수값에 대해서는 수렴을 하기 때문에 형식적 이항 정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밑을 영 대신 일 마이너스 일로 바꾸고 형식적 이항 정리를 이용할 경우 x의 영제곱의 값은 어떤 경우라도 일이 나옵니다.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영의 x제곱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n을 팔백, 이천, 오천으로 하고 영에 가까운 여러 x값에 대해 계산을 해봤습니다. 아주 작은 양수 x에 대하여 영의 x제곱의 실제 계산값은 영이 나와야 합니다. 무한대까지 계산한다면 영이 나오는 것은 맞지만 x가 영에 가까울수록 일에 가까운 값이 나옵니다. 양수 x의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영에 수렴하는 속도는 정말 느립니다. 양수 x의 크기가 영이 되면 일이 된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x가 영이 아닐 경우 n을 무한으로 한다면 영이 나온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x가 영에 수렴할 때 영의 마이너스 x제곱의 값 또한 일에 가까운 값들이 나옵니다. 음수일 때도 x의 크기가 작을 때는 그만큼 무한으로의 수렴 속도가 느리다는 것이고 x가 영일 때는 결과가 일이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여기서도 크기가 영이 아닐 경우 무한까지 계산을 하면 무한으로 수렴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x의 크기가 작을수록 무한으로의 수렴은 완전하게 느려집니다. 컴퓨터로 계산을 해보면 지수 x의 크기가 충분히 작은 양수와 음수일 때, 다시 말해서 x의 크기가 지극히 작다면 두 경우 모두 일의 결과값을 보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형식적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x 대신 영을 대입하면 일이 된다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전 수학의 극한에서는 접근 속도를 전혀 고려하지 않았고 형식적 이항정리에 대해서도 자세히 몰랐기 때문에 영의 영제곱 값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형식적 이항정리를 통해서 영의 영제곱에 대한 직접적인 계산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수식관계를 이용해서 영의 영제곱이 일이 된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실제 수식의 계산에서 영의 영제곱이 일이 되기 때문에 영의 영제곱의 값을 정의할 필요는 없지만 굳이 영의 영제곱을 정의하라고 한다면 그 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항등원의 개념을 간단히 살펴보고 곱셈에서 사용되는 항등원의 개념을 이용해서 영의 영제곱이 일이 된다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 어플을 만들 때도 항등원의 개념을 적용해서 알고리즘을 만들게 되면 영의 영제곱 값은 자연스럽게 일이 됩니다. 수의 개념을 정확히 파악하지 않고 계산기를 만들게 되면 계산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수에 대해서 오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계산기를 만들고 싶다면 수 또는 연산자에 대해서 정확히 배우고 난 후에 만들면 좋겠습니다. 항등원이란 용어를 문자 그대로 풀이하면 어떤 연산자에 대해 항상 등식을 성립하게 하는 원소를 그 연산자에 대한 항등원이라고 합니다. 사용되는 연산자의 종류에 따라 항등원은 다양한 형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연산자에서 항등원에 대한 문자로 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도 항등원에 대한 문자를 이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주 사용하는 덧셈과 곱셈에 대한 항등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예를 보시겠습니다.
어떤 수 a에 대해 a 플러스 이는 a가 될 때 이를 덧셈 연산자에 대한 줄여서 덧셈에 대한 항등원이라고 합니다. 곱셈도 어떤 수 a에 대해 a 곱하기 이는 a가 될 때 이때의 이는 곱셈 연산자에 대한 줄여서 곱셈에 대한 항등원이라고 합니다. 숫자를 직접 이용해보면 일 플러스 이는 일 또는 이 플러스 이는 이에서처럼 이가 포함된 모든 덧셈 연산에서 등식을 만족시키는 이는 영입니다. 이 영이 덧셈에 대한 항등원입니다. 이 항등원은 교환법칙을 항상 만족합니다. A 플러스 이는 이 플러스 a의 결과와 같다는 겁니다. 덧셈 연산자의 의미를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삼을 더한다는 말과 이에 삼을 한 번 더한다는 말은 같습니다. 덧셈에서 더하는 횟수는 곱셈 연산자를 사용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에 삼을 더하지 않는다는 말과 이에 삼을 영 번 더한다는 말은 같습니다. 이 관계를 통해서 이에 아무것도 더하지 않는다는 말은 이에 덧셈에 대한 항등원인 영을 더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곱셈의 경우 곱셈에 대한 항등원이 일이라는 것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곱셈에서 이에 삼을 곱한다는 말과 이에 삼을 한 번 곱한다는 말은 같습니다. 곱셈에서 곱한 횟수는 지수연산자로 표시합니다. 이에 삼을 곱하지 않는다는 말과 이에 삼을 영 번 곱한다는 말은 같습니다. 이에 삼을 곱하지 않는다는 말은 결국 곱셈에 대한 항등원인 일을 곱한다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이에 아무것도 곱하지 않는다는 말은 항등원인 일을 곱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일반 언어를 수식으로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상이 없는 덧셈을 보시겠습니다. 삼을 더한다는 말을 수식으로 나타내면 플러스 삼입니다. 덧셈은 두 개의 원소를 요구하는 연산자입니다. 그런데 삼은 더할 대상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대상으로 덧셈에 대한 항등원인 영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삼을 더한다는 말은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도 있지만 두 개의 원소를 요구하는 연산자이기 때문에 영 플러스 삼이라고 나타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항등원을 가진 연산자는 연산의 대상이 없을 때 그 연산에 대한 항등원을 대상으로 사용합니다. 따라서 일을 세 번 더하라는 것은 일 곱하기 삼이라고 표현해도 되지만 덧셈에 대한 항등원인 영을 이용해서 영 더하기 일 곱하기 삼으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을 더하지 않는다는 말을 수식으로 나타내면 영에 삼을 영 번 곱한다는 말과 같기 때문에 영 더하기 삼 곱하기 영으로 나타낼 수 있고 결과는 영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곱하기에서 대상이 없는 경우를 보시겠습니다. 대상이 없이 이를 곱하라는 말은 곱셈에 대한 항등원인 일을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곱하기 이가 되고 결과는 이가 됩니다. 보통 이의 세제곱이 이를 세 번 곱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수에 곱하는지를 물어보면 이에 곱한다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에 이를 세 번 곱하면 십육이 됩니다. 곱셈에 대한 항등원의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잘못된 대답을 하게 됩니다. 덧셈에서와 마찬가지로 곱할 대상이 없는 경우에는 곱셈에 대한 항등원을 사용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수식에서는 항등원을 생략하기 때문에 이의 삼 제곱처럼 나타내지만 일 곱하기 이의 세제곱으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의 세제곱에서 이를 어떤 수의 세 번 곱하는지를 물었을 때 곱셈에 대한 항등원인 일에 곱한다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오를 영 번 곱한다는 말을 수식으로 나타내면 일 곱하기 오의 영제곱이 되고 오를 영 번 곱한다는 말은 곱하지 않는다는 말이기 때문에 항등원인 일에 항등원인 일을 곱하는 것이 되고 결과는 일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을 영 번 곱한다는 의미인 영의 영제곱을 보시겠습니다. 곱할 대상이 없기 때문에 곱셈에 대한 항등원인 일을 사용합니다. 일에 영을 영 번 곱한다는 말은 일에 영을 곱하지 않는다는 말과 같고 다시 일의 곱셈에 대한 항등원인 일을 곱한다는 말과 같기 때문에 결과는 일이 됩니다. 덧셈과 곱셈 연산자를 이용해서 항등원이 가지는 기본적인 성질을 알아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항등원은 대부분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연산자에 대한 항등원을 고려하지 않으면 수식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곱셈을 아무리 잘해도 항등원에 대한 개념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으면 영의 영제곱이 일이 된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게 됩니다. 따라서 어떤 연산자를 배울 때 그 연산자에 대한 항등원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어떤 연산자에 대한 수의 범위를 넓혀 가더라도 그 연산자에 대한 항등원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선형 대수학의 행렬에서도 정칙 행렬과 같은 경우에는 항등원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역행렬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 외의 행렬에서는 항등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칙 행렬을 이용하면 이 차원 또는 삼 차원 공간의 한 점을 다른 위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 자체가 이 차원 또는 삼 차원 공간의 한 점을 나타내면 사칙 연산만으로도 간단하게 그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항등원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항등원과 역원에 대한 개념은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함께 알람을 켜두시면 영상을 올리자마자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